직장인 이 대 허언, 퇴사할 거다, 유튜브 할 거다. 그래서 저도 시작했죠. 고릴라팟 삼각대, 보루스벤누 셀카봉, 다이소 스마트폰 클립, 보루스벤누 스마트폰 클립, 글리프 스마트폰 클립, 아라 셀카봉, 시산 셀카봉, tripod, 티에프 삼일일공 삼각대, 카메라와 액세서리를 연결하는 하슈, 줌마이크, 보야 엠 원 shotgun 마이크, 그리고 디제이아이 오즈모 모바일 투 스마트폰용 짐벌, 그리고 고프로 액션캠, GoPro Hero 세븐, 그리고 최근에 구매한 소니 알파 육천사백까지. 아, 조명을 빠뜨렸군요. 와, 진짜 많습니다. 삼각대 두 개, 고릴라팟 스마트폰용, 셀카봉 세 개, 보루스벤누, 바라, 시산, 스마트폰용 클립, 다이소, 글리프, 보루스벤누, 마이크, 보야 비와이엠 원, 보야 비와이엠엠 원, 짐벌, 디제이아이 오즈모 모바일 투, 액션캠, GoPro Hero 세븐, 그리고 액세서리, 조명, 마타 더블유 사십구 엘이디 미니, 미러리스, 소니 알파 육천사백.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챌린지 하이브리드 원터치 차량용 거치대, 외장하드, 카드 리더, 메모리 카드 이외에도 편집 프로그램 등 들어가는 돈이 더 많이 있습니다. 수익 창출을 보기 위해서 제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왔습니다. 수익 창출이 되려면 이 구독자 천 명이 되어야 되고 시청 시간이 사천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 년이 지난 후에 지금 오백구 명의 구독자가 있고요. 시청 시간은 칠천육백사십사 시간. 그래서 시청 시간은 제가 사천 시간을 넘겨서 요건을 충족시켰고요. 구독자는 아직 천 명을 못 만들어서 아직 수익이 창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빵입니다. 빵. 구독자를 천 명을 만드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어, 막구독이나 이런 것도 하시지만 그렇게 하면은 채널이 망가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 웬만하면 막구독하지 마시고 천 명을 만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 년이 지난 후에 제가 저에게 남은 것은 저의 편집 능력과 그리고 아이들과의 추억? <laughs> 물론 이거에서 만족하지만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수익까지 낼 수 있도록, 어, 하는 그런 허니팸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컨셉 잘 잡으셔서 고민 많이 하시고 유튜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저희 허니팸의 장비와 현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허니팸의 지난 영상들 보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